뭔 자꾸 소룡모자야. 님 에이아이 목소리 이 노래 들은 거 들어봄? 스틸로 에이아이. 어, 여기 있다. 뭘 먹이업의 상징이요.
어젯밤
<laughs> 아, 귀 썩을 것 같아. 씨발, 이거 뭐야? 나 목소리 안 이런데? 이게 뭐야? 뭘 계속 들어. 아, 씨, 존나 듣기 싫어. 귀 썩을 것 같아. 뭘 딱 너임이야. <clears throat>
어젯밤 네가 나에게 말하던
아, 나 이 목소리 안 이런데?
그런 이유가 전부였다면
뭐가 똑같아? 안 똑같아.
이별까지 넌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. 숨기려 해도 느낄 수 있잖아.
음, 음, 음,
이미 사라진 너의 웃음을 말을 할수록 변명처럼
음, 음, 변명처럼
느껴지는 걸.
느껴지는 걸
그저 이대로 너를 지워야
지워야 할까? 다르잖아.
처음부터 그런 말은 하지
하지 않았지.
아이
아이처럼 밝은 너의 미소를 보면 사랑을 느낄 수 있었지.
사랑을 느낄 수
다르자, 다르잖아요. 왜 뭐가 똑같아? 전혀 다른데 뭐가 개똑같음이야. 아니, 목소리가 너무 잠겨있어. 애초에 이거는 무슨 약간 구어법으로 말하듯이 노래를 불러. 아니, 노래 음, 음도 없고 달라 달라. 야, 이건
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で 失敗を の パンティ같君と夜の散歩、時計の針はれいじを指してる。
야, 이거 진짜 귀 썩을 것 같아. 이거는 미친 거 아니야?
黒のスタシスって知って。
아, 이거 진짜 안 똑같아. 아, 진짜 듣기 귀 썩을 것 같아. 미친 거 아니야? 못 불러서 더 똑같다고? 아니, 아, 나 목소리가 저렇지 않다니까. 나 은근히 목소리 꾀꼬리 같아, 노래 부를 때는. 음. 변성기온 급식이 지 목소리 녹음해서 듣는 것 같아. 아니, 그러니까.